병의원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닥터 일일구의 애드플라이어 박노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라오나제 코리아의 김영무 대표입니다.
제가 알기로 김영무 대표님께서는 평소에 이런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거 관심은 많으셔도 출연하는 거는 좀 선뜻 내켜하진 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어, 네, 맞습니다. 저희 회사에도 유튜브 채널이 하나 있는데 제가 출연은 안 하고 있고요. 박노준 대표님을 제가 워낙 좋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출연하게 됐고요. 오늘 한번 좀 열심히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실제로 라오나제 코리아는 병원업에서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 업력이 긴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이 그 원장님들이나 병원 실무자들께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들어가 볼게요. 많은 병원들이 마케팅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안서들이 보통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메일로도 들어오고 뭐 영업사원이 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받았을 때 수많은 제안서들 중에 어떤 마케팅 회사를 골라야 될지 이런 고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담당자분들이나 원장님들께 마케팅 제안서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제안서들을 보실 때 제 생각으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상품에 대한 소개서에서 이 상품이 정말 잘 진행이 되고 합리적인 금액에 제한이 들어가는지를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진행하고 있는 업체들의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실 거예요. 근데 가끔 보시면 실제 진행하지 않는 병원들의 이제 이력들도 넣는 대행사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포트폴리오 내에 있는 업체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진행된 곳이 맞는지 이런 거를 좀 판별을 해서 제안서를 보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좀 전문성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네요. 좀 업력이 긴 회사, 병원 거래처들과 오랫동안 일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병원들이 뭐 얼마나 인지도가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꾸준히 거래를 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든데요.
아, 네, 맞습니다. 이유가 마케팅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려면 지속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병원 측에서도 마케팅을 뭐 일, 이 개월 대행사를 통해서 진행을 했을 때 효과가 없다면 다 한두 달 안에 계약이 해지가 됩니다. 근데 한 일 년, 이 년, 뭐 오 년, 길게는 십 년까지 진행되는 업체들이라면 어느 정도 실력이 있고 마케팅 효과를 병원 측에서도 봤기 때문에 연장해서 진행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럼 궁금한 게 대표님께서는 좀 가장 길게 몇 년이나 되는 거래처가 있나요?
저희가 회사 설립한 지는 한 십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처음에 시작했던 병원이 두 군데가 아직 지금까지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야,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거래를 유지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한 십일 년 정도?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이어서 한번 드려볼게요. 병원 마케팅을 하다 보면은 이건 모든 담당자들이 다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의료법, 의료법에 대한 좀 중요성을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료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 종합적인 광고 대행사랑 이제 저희 같은 병원을 전문으로 하는 광고 대행사의 차이점은, 종합 광고 대행사 같은 경우는 워낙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을 하다 보니까 그 클라이언트마다에 대한 법령이나 이런 걸 잘 알아야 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알긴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희처럼 이제 병원 쪽만 하다 보면 병원은 의료법이 일단 가장 준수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쪽을 잘 맞춰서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의료법이 왜 중요하냐 하면 만약에 의료법을 저촉이 많이 되는 광고 상품을 진행하게 되면 의료 광고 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경쟁 업체에서 민원을 보건소나 보건복지부를 통해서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 경우에 행정처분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심한 경우는 이제 영업정지 및 벌금 일, 이천만 원 뭐 요렇게까지 제가 받는 경우도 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당하시면 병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안 좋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료법을 좀 준수해서 마케팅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병원에서는 영업정지를 당한다라는 의미가 타격이 굉장히 크거든요. 영업정지라는 단어만 들어도 이제 원장님이나 담당자분께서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의료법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어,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김영무 대표님께서는 의료법을 어느 정도 수위를 조절해야 된다는 게 좀 중요하다고 느끼시는지 생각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무리 좋은 마케팅 상품이 있어도 의료법에 어느 정도 저촉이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또 병원에 큰 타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의료법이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면서 마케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화려하고 자극적인 키워드는 사실 대부분이 <laughs> 의료법에 저촉이 됩니다.
아, 네네.
그래서 병원에서는 의료법에 대한 저촉, 심하면은 벌금을 넘어서 영업정지까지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극적인 키워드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보다는 조금 더 병원들이 운영하기 수월할 수 있게 의료법을 준수해서 광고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러면은 궁금한 게 병원들은 계속해서 생겨나고 특히나 인테리어는 날로 변화해가고 원장님들은 젊어지고 트렌드라는 단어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의료 병원 마케팅 시장이 저도 이천십 년도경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 흐름이라는 게 계속 바뀌었어요. 예를 들면 이천십 년도 초반에는 키워드 광고만 잘해도 충분히 온라인 마케팅 효과를 크게 얻었었는데 이천십삼 년도경부터 블로그 마케팅이나 뭐 카페 바이럴 마케팅 같은 상품들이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가 젊은 층들한테 큰 인기를 얻어서 나왔고, 그 다음에 성형 어플 중에 지금도 잘 아시겠지만 바비톡, 강남언니 이 어플들이 추가로 나오면서 이제 성형외과, 뭐 피부과 이런 시술, 수술 쪽에는 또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유튜브 영상이 굉장히 또 각광을 받으면서 이런 트렌드가 변해해 왔는데요. 이런 트렌드에 뒤처져서 상품을 진행하거나 마케팅을 잘 진행을 못하면 그 성과가 천차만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에 맞는 상품을 적절한 시기에 잘 맞춰서 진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로 대표님 회사는 이런 상품 구성에 대한 비율이나 배분도 그럼 트렌드에 맞춰서 좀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계시다는 말씀으로.
맞습니다. 자랑을 좀 하자면 저희는 병원에 있는 원장님들하고 홍보 담당자님들하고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뭐 주 단위나 월 단위로 이런 성과 분석을 합니다. 뭐 새로운 상품을 도입을 했거나 또 새로운 상품을 출시한 다음에 진행을 한 이후에 그걸로 인한 피드백이 어느 정도 있었는지, 제일 중요한 거는 마케팅 성과는 콜이나 내원 통계, 그 다음에 수술까지 이루어지는 데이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도 판별을 하고 거기에 맞는 효과적인 상품을 항상 선별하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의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금 대표님께서 이렇게 오랜 시간 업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떤 광고에 대한 성과도 중요하지만 그 뒤에 지속적으로 사후 관리를 해주는 부분을 좀 강조하는 걸로 들리는데,
네, 맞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음, 그 병원 원장님들이나 주위 실무자들이 연락 잘 안 되는 대행사 좀 힘들어요, 이런 것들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라는 얘기들을 종종 듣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게 병원들이 이런 대행사들은 좀 경계하거나 좀 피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또 있을까요?
대행사를 선정하거나 이제 같이 일을 하면서 좀 피해야 될 부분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느 정도 시장가라는 게 있는데, 과도한 할인폭을 내세워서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상품이 삼십 건에 백만 원인데 어떤 업체는 그 A라는 상품의 삼십 건이 십만 원이다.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영업하는 대행사들이 간혹 있으세요. 근데 그런 곳들은 저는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장기 계약. 예를 들어서 삼 년, 오 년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해서 차후에 일을 진행을 해보면 계약을 했던 견적서와 계약을 했던 상품과 전혀 다른 일을 하면서 연락도 안 되고, 비용을 좀 저렴하게 해서 계약을 했지만 삼 년에 대한 장기 계약이 아예 그냥 무효화가 되는 그런 회사들이 되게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 계약보다는 한 달이나 뭐 이렇게 단기 계약을 통해서 성과도 분석할 수 있고 정말 상품을 잘 진행하는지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지금 이 영상을 딱 보시는 원장님들께서 눈물을 흘리거나 아니면 뭐 그치 내가 당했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실제로 되게 많이 느끼는 게 과도한 할인폭, 처음에는 혹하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딱 처음으로 물어보는 게 얼마예요? 를 먼저 물어본단 말이에요. 얼마예요를 들었을 때 어떤 답변을 주로 하시나요?
저희는 가격으로 승부하는 회사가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아,
왜냐하면 이제 막상 일을 직접 진행해 보면 차후에 나오는 결과물이라는 게 있는데, 그 결과물을 대비했을 때 그 가격에 대한 어느 정도 상품의 평가? 이런 거를 좀 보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아, 제가 그 말이 정말 공감이 가고 동의를 하는 게, 원장님들이 실제로 이런 식으로 몇 군데 마케팅 대행사랑 작업을 해보시고 연락이 안 되거나 뭐 끊기거나 막 도망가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기준이 <laughs> 얼마예요가 아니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네.
<laughs> 그 다음부터는 포트폴리오 막 유심히 보시고 얼마나 오래 일하셨는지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회사를 일, 이 년 한 게 아니고 십 년 이제 넘어가는 어느 정도 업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신뢰 이런 것들을 더 신경 쓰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